플랫폼 성장과 함께하는 크립토 복리자 벌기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 에스엔에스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니 과연 내가 제대로 투자하긴 한 걸까 궁금할 땐 확인해 보는 거 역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금융 전문가도 아니고 투자 조언도 아니라는 점을 전달드립니다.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 검토는 꼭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crypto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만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플랫폼만을 전문으로 다루는데요. 투자라는 건 자산의 위험을 노출시켜 이익을 취해야 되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원금 손실은 언제든 있을 수가 있으며 이를 대비하지 않는 예금은 크나큰 후회와 원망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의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있으며 참여할지 아니면 포기할지는 스스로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고수에게는 빛과 어둠이 있다는 걸 꼭 인지하시기 바라며 출금이나 세부사항은 카페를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은행에 돈을 예금하면 이자, 그것도 연 사 퍼센트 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이라는 또 다른 가치를 떨어뜨리는 변수가 있죠. 원화는 어떻게 해서든 손해를 볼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에 반해 스테이블 코인은 수백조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아키도 에이아이는 기회가 됩니다.
usdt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일지 아시나요? 무려 백이십조 원입니다. 은행보다는 블록체인에 돈을 맡기는 게 더 낫다는 걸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규제를 강화하면서 안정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에서는 제도권 편입과 신뢰 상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인데요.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모으기는 모아야겠는데 업비트, 바이낸스에 맡기려고 해도 이자가 너무 낮습니다. 하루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에 반해 리스크는 분명 높지만 고액 예금한 것도 아니죠. 복리의 마법을 이용하는 것 뿐입니다. 출금은 원활할 때 오래 유지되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위험 대비 육 퍼센트 수익 천만 원 가지고 연 삼 퍼센트의 은행 예금, 어느 쪽이 합리적일까요? 미국 정책 강화도로 더 커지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흐름은 명확합니다. 단순한 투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열려있을 때 먼저 들어간 사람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출금에 대해 세부 사항과 진행 과정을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등록한 팔십 달러 일 회 정량화를 할 수 있는데요. 사 달러 지급이 됩니다. 하지만 입금을 하지 않는 이상 인출이 안 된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선 충전 가서 usdt 선택하고 예치하고
오에서 십팔 퍼센트의 변동 이자가 주어진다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금입니다. 철수 가서 금액, 지갑 주소, 보안 비밀번호 입력하고 확인. 기다리고 있으면 내 지갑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잠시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에서 십팔 퍼센트의 변동 이자가 주어진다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금입니다. 철수 가서 금액, 지갑 주소, 보안 비밀번호 입력하고 확인. 기다리고 있으면 내 지갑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잠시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금융 초보자들의 관심사는 늘 똑같습니다. 과연 돈이 빠져나올까? 못 빼면 어떻게 하지라는 불안감. 수익이 매일 붙어 원금의 이자에 이자가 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입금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건 형식적으로만 돈 준다는 게 아니라 실제 작동되는 시스템입니다. 속도는 빠르고 지속되고 있습니다. 돈을 벌고 아니고가 아니라 패시브 인컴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인가입니다. 그 핵심에는 출금이 있습니다. 돈을 잃고 벌고는 수익만 보는지 아닌지입니다. 안정적으로 굴러가야 진정한 이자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고수익이 아니라 실제 지급이 되는지가 우리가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점검하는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고수의 플랫폼들이 삼십 일도 버티지 못하고 망하고 마는데요. 핵심은 계속 굴러갈 수 있는가입니다. 정상 지불이 된다는 건 유동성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일종의 형식적인 과정입니다. 플랫폼은 수익만 보고 달려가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신뢰가 되는지입니다. 그게 진짜 불어가는 지름길입니다. 다음에도 이어서 출금 내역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하시고 조사와 연구는 필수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 에스엔에스에 가보시면 현재 출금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 의견도 나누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복리로 돈벌기였습니다.
된다, 된다, 된다!